네, 오늘은 유월 이십사일입니다. 아, 제가 고사리가 좀 필요해서 야산에 올라와 봤는데요. 여기저기서 산딸기가 익어가고 있고요. 또, 자, 어릴 적 추억을 생각하게 하는 개암도 먹기 좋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제가 하나 먹어봤는데 고소하니 먹을만 했습니다. 자, 개암도 여기저기서 지금 저 좀 따먹으세요 하고 아, 먹기 좋게 달려 있고요. 자, 그런데 여기 이 나무가 좀 수상합니다. 이 나무. 이 나무는 느릅나무 같이 생겼어요. 이 나무가 느릅나무 같이. 자, 그런데 좀 의심스럽습니다. 왜냐면은 느릅나무 조건을 좀 갖췄어요. 이렇게 보면은 중앙 잎맥을 기준으로 해서 비대칭이에요. 비대칭이고, 그리고 자, 결과 톱니가 이중 톱날이에요. 그죠? 그러면은 어 느릅나무 조건이 갖춰졌는데 느릅나무는 잎이 쫙 펴지거든요. 근데 얘는 좀 안으로 말려 있어요. 그래서 좀 의심스럽습니다. 자, 보세요. 중앙 잎맥을 기준으로 해서 비대칭이죠. 결과 톱니가 이중 톱날이죠. 자, 그렇다면은 느릅나무 조건을 갖췄죠. 근데 안쪽으로 좀 말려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좀 의심스러워요. 제가 다음에 다음에 와서 얘를 좀 꺾어 갖고 껍질을 벗긴 다음에 물에다 한번 담가 보겠습니다. 자, 근데 느릅나무 같이 생긴 이 나무 밑에 얘가 꽃을 피웠네요. 얘가 뭡니까? 얘는 노루오줌입니다. 꽃이 분홍색으로 아주 이쁘게 화려하게 핍니다. 자, 조금 있으면 정말 화려해질 거예요. 얘는 노루오줌입니다. 노루오줌. 자, 제가 오늘 채취하고 싶은 고사리. 자, 고사리를 채취하러 온 거예요. 사실은 이 고사리들이 있잖아요. 자, 여기 보면은 이쪽으로 고사리들이 군락을 이루고 있죠. 제가 고사리를 한번 채취할 만한 고사리가 있는지 찾아보겠습니다.
먹을 만한 고사리들이 어, 충분히, 아, 충분한데요? 자, 이거 보세요. 헉, 키가 이렇게 컸어. 와, 여기 이렇게 누르면요, 딱 꺾입니다. 어, 보세요. 딱 꺾여. 여기 보세요. 얘도 일 미터가 넘는 것 같아. 저기서 이렇게 이렇게 올라왔어요. 그죠? 여기를 누르면은 딱 꺾이겠죠. 자, 밑에 부분은 아무리 길어도 이거 뻣뻣합니다. 먹을만, 먹으면 안 돼요. 여기도, 여기도 이거 보세요. 이거 고사리. 자, 여기도 여기를 갖다가 살짝만 눌러주면 똑 소리가 나면서 꺾일 거예요. 그렇죠? 꺾였습니다. 여기도 있네. 예, 예. 얘도 어, 상당히 길어요. 왜냐면은 이 고사리들이 다 펴가지고, 자, 키가 크니까 얘네들 살겠다고 쭉 올렸습니다. 자, 대를 쭉 올렸어요. 자, 얘도 여기를 누르면은 똑 소리가 나는데 밑에 부분을 먹으면 안 됩니다. 여기, 이게 윗부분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한 요 정도만 더 채취를 해가지고, 자, 저는 아, 내려가겠습니다. 자, 생선조림에, 아, 내일쯤, 아, 갈치 감자조림, 아, 할 건데요. 이 고사리를 좀 넣어서, 아, 해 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고요. 저는 고사리 조금 더 채취하고 내려가겠습니다. 늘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